안녕하세요. 책사랑 오죽헌입니다. 니치렌 대성인 어서전집 도키입도전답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문영 팔 년 십일월 오십 세 어작입니다. 도키입도전답서. 요즘은 십일월의 하순이고 보면 소슈 가마쿠라에 있을 때의 생각으로는 사절의 변전은 만국 모두 같으리라고 생각했으나 이 북극 사도의 지방에 닿은 후 이 개월은 한풍이 빈번하게 불고 상설이 내리지 않는 때는 있어도 일광을 볼 수 없어 파란을 현실에 느끼도다. 인심은 금수와 같아 주사친을 모르니 어찌 하물며 불법의 사정, 사장의 선악이야 생각조차도 할 수 없는 일이로다. 이들은 잠시 내버려 두노라. 지난 시월 십일에 딸려보낸 입도 데라도마리에서 되돌려 보낼 때 법문을 써 보냈으니 출향하셨으리라. 이미 안전의 일이라. 불멸 후 이천이백여 년의 월지, 한토, 일본, 일년부제의 내에 천친, 용수는 내감 냉연, 외적 시의, 우는 천태 정교는 대략 석하셨지만 이를 넓히다가 남긴 일대사의 비법을 이 나라에 처음으로 이를 넓히는 일년이 어찌 그 사람이 아니겠느뇨. 전상은 이미 나타났도다. 지난 정가의 대지진이 전대미문의 대서이며 신세 십이, 인왕 구십 대와 불멸 후 이천이백여 년 미중유의 대서이니라. 실력품에 가로되 불멸도의 후에 있어서 능히 이 경을 수지하는 고로 재불은 모두 환희하여 무량의 실력을 나타내도다. 등우는 여래 일체 소유지법 우는 그러나 이 대법이 넓혀진다면 이전 정문의 경교는 일 분도 이기 없으리라. 정교대사 가로되 해가 나오면 별은 숨는다. 우는 준식의 기에 가로되 말법의 초 설을 비추도다. 등우는 법은 이미 나타났노라. 전상이 선대에 초과했도다. 일년이 대략 이를 감안함에 이는 때가 그렇게 시키기 때문이니라. 경에 가로되 사도사가 있으니 이를 상행이라 이름함. 우는 또 가로되 악세 말법시 능지시경자 또 가로되 약접수미 척치타방 우는 또한 기하에게 부탁한 일체경의 요문지론의 요문 오첨을 한 곳에 모아놓도록 하시라. 그 밖에 논석의 요문이 산재에서는 안 되느니라. 또한 소승들의 담의 있도록 말씀하실지어다. 유죄일은 통탄하지 말지어다. 권지품에 가로되 불경품에 가로되 목숨은 한이 있나니 아끼지 말지어다. 끝내 원해야 할 것은 불국이니라. 우는 문영 팔 년 십일월 이십삼 일. 소승들은 약간 돌려보냈노라. 이 지방의 상태와 제소의 사정을 묻도록 하시라. 필단으로 쓰기가 어려우니라. 일 년 화합. 도키입도 전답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책사랑 오죽헌이었습니다.